안녕하세요. 2019 SIMA FARM에 선정된 회화작가 고우리입니다. 저는 관계에서 발생한 미묘하고 잡히지 않는 감정들을 회화의 물성 실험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저의 완전 처음 시작은 신체의 기관을 떼서 그걸 식물로 만들고 그런 어떻게 보면 그로테스크할 수 있어 보이는 직접적인 형상이 있는 작업들을 했었어요. 조금 더 우회적으로 어떻게 보면 시적으로 사람들에게 나의 불편함과 스트레스 받는 상황들을 어떻게 이야기할까 하다 보니까 약간 신체적인 거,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체한다든가 낯선 사람들과 이야기하면은 손에서 땀이 난다든가 그런 거를 물성을 직접 캔버스에 닿게끔 표현하면서 손을 쓰기 시작했고 발을 쓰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물감을 직접적으로 신체로 얹기 시작하다가 최근 들어서는 그런 모호하고 추상적인 얹어내는 행위보다 조금 더 설명적일 순 있지만 그 상흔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뜯어내는 작업을 하게 되었고요. 쌓고 벗고 벗기고 해서 레이어가 하나 더 생겨서 그 위에 다시 얹어지는 행위들을 하고 있어요. 주로 관계를 맺을 때 불편하고 스트레스 받는 불안전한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뜯겨지고 긁혀진 자국들을 상흔의 흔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 위에 다시 물감이 얹어지고 그런 중첩된 행위를 통해서 이 작가가 감정이 변화하는 과정, 이게 다스려지는 과정임을 느끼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벗겨내는 게 꼭 인력이 아니라 외부적 요인으로도 벗겨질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사람의 인력이 아닌 방법으로 캔버스를 뜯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혹은 그런 자연적인 힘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고요. 그리고 제 작업이 추상 작업이고 좀 부유하는 이미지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을 좀 더 확실한 이미지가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프레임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그 프레임이 꼭 액자의 형식이 아니더라도 그림 주변의 배경, 주변의 컬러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